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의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를 드디어 회복을 하면서 바로 저가 매수세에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한화로는 일억의 고지를 앞두고 있고 이미 일억을 또다시 한번 돌파를 했었죠. 자, 이게 해외 거래소에서의 달러 기준과 원화, 즉 한화 기준의 비트코인 가격이 조금 다르지만 우리 한국 시장으로는 구천구백만 원에서 일억을 돌파하는 그러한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미 육만 달러 부근에서부터 저가 매수세는 유입이 됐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은 팔고 있을 때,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이미 암호화폐 시장에서 고래라고 표현하는 이 기관 투자자들, 한마디로 세력이죠. 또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은 이 고래들은 엄청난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고, 그 중에 이들은 정보력이 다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왜 저가 매수세를 계속 유입을 하냐? 첫 번째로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도권으로 편입이 됐으면 지금 이 가격은 저평가다라는 미국 정부 측의 리포트 보고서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국 연준, 즉 페드에서 그리고 스위스 중앙은행에서도 금리 인하의 영향이 있다. 그래서 어차피 이제는 모든 전 세계가 금리 인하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이 디커플링 현상으로 투자 상품들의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당연하게도 금리가 낮으면은 은행에다가 돈을 놓는 사람들이 없겠죠. 이자도 안 나오고 금리도 낮으니까 오히려 금리가 낮을 때는 투자 열풍이 지금보다 곱하기 두 배에서 세 배 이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고, 그렇게 금리 인하가 낮아지면서 혹은 시작될 때 비트 시장은 어떻습니까? 그때부터가 진짜 본격적인 상승장 초입이죠. 왜? 바로 사월 달에 비트코인에 대한 반감기가 드디어 시작된 이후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엄청난 숏 커버링 현상, 즉 숏 커버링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많은 기관 투자자가 저가 매수를 유입하는, 그리고 이게 나중에 숏 커버링으로 되면은 밑으로 공매도, 즉 하락에 베팅하려고 매도로 엄청난 물량을 던졌었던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시간이 촉박하다는 걸 알고 숏 커버링이 들어옵니다. 숏 커버링이 들어올 때는 어떻게 들어오냐? 저가 매수세로 유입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숨에 시장가 매수로 시장에 풀려있는 모든 호가의 물량을 전부 다 잡아먹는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현상을 딱 한번 겪었습니다. 언제 겪었냐? 바로 팔천구백만 원으로 비트코인이 빠졌을 때, 자, 여기서 숏 커버링 현상이 한번 찾아서 바로 단숨에 그날 일억을 돌파했던 적이 있죠. 한 사 일, 오 일 전인데, 이게 바로 엄청난 숏 커버링이고, 이 숏 커버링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는 맛보기다. 원래는 보통 숏 커버링이 한번 들어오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one way로 상승을 시켜버립니다.
이게 얼마나 큰 규모의 돈이냐면 비트코인이 대략 천칠백칠십 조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십 퍼센트만 해도 여러분들 백칠십 조가 넘게 들어오는 금액인데 이십 퍼센트면 어때요? 거의 삼백오십 조에서 사백 조가 들어오는 금액이고, 이 삼백오십 조에서 사백 조면 삼성전자 시가총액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숏 커버링이 한번 들어올 때 기관 투자자를 비롯해서 외국인과 그 밖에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고래라고 표현하는 엄청난 기관들, 그리고 각종 대기업을 포함해서 특히나 주가에 올리는 주포 중에 한 곳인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시장가로 매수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 지금 보이시죠? 비트코인이 일억대 다시 재진입을 하면서 여기에 누가 등장을 했다? 큰 손이 등장을 했다. 그러면서 지금 비트코인 천 개 이상, 그러니까 최소한 일 인당 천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가 증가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을 천 개 이상 보유를 하고 있다면은 최소한 못해도 일억 기준으로 천억 이상의 시드를 운용하는 사람인데, 이거는 일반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바로 큰손 투자자들, 그리고 이런 큰손 투자자들의 차명 계좌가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차명 계좌가 늘어나고 있다는 말은 뭐예요? 즉 자기 계좌가 아니라 자기 기업 계좌도 아니고 기관 계좌도 아닌 정체성을 숨기려는 일부러 의도해서 차명 계좌를 이용한 엄청난 매수세의 큰 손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명 우리가 천억 이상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은 고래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자, 그리고 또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리플 또한 빠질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씨비디씨 출범을 앞두고 강세 전망이 나오면서 드디어 이번 주에 이 글로벌 빅 이벤트 일정을 앞두고 있죠. 그리고 특히나 오는 저녁이 지난 새벽 네 시에 발표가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로 리플의 씨이오이자 최고의 경영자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발표를 하는데요. 자, 이에 따라서 지금 자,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크립토 해당 공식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비트코인이 왜 상승할 수밖에 없고 지금 왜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경신할 수밖에 없는지, 여기에 따른 기관 투자자의 리포트 보고서 총 일곱 곳의 기관 투자자 측에서 리포트 보고서를 다발적으로 지금 공개를 하면서 십오 분 전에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 분석에 따라서 새로운 지표가 나왔고 이것은 새로운 최고점을 가리고 있다. 그래서 new high라고 하죠. 새로운 신고가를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공개되면서 여기에 따라서 모든 알트코인들, 뭐 이더리움이라든가 에이다라든가 도지코인이라든가 우리 리플을 포함해서 솔라나도 등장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많은 코인들에 대한 이 앞날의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니만큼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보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를 회복을 하면서 저가 매수세에 유입이 됐고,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저가 매수세는 개인이 아니다. 바로 큰 손들이다.
그리고 이 큰 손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에서 이미 이전 육만 달러 부근에서부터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자, 앞날에 대한 시황과 경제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들과 리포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한 연말까지는 구만 달러는 기본적으로 돌파할 수 있다라는 이 리포트 보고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구만 달러라고 하면 달러 기준으로는 일억 이천이 넘고요. 한화 기준으로는 대략 못해도 비트코인이 일억 오천 이상은 one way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인데, 자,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지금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를 회복을 하면서 저가 매수세에서 꾸준하게 누군가 매수세를 유입을 시키고 있다. 즉 가격 상승을 이끌고 있다라는 그러한 소식이 찾아오면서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육만 달러 근처에서 매수가에 엄청난 주문이 몰렸다. 그리고 이미 큰 손들은 밑에서부터 살 기회를 노리고 있었고, 그래서 저가 매수세가 이번 가격 상승을 끌어올렸다고 하면서 이 가격 상승이 팔천구백만 원대 비트코인이 폭락했을 때 여기서 one way로 다시 일억을 돌파했을 때 이 기준을 말을 하는 거예요. 누군가는 구천만 원이 깨질 때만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미 이렇게 호가가 몰리면서 주문이 몰렸는데 원래는 더 낮은 수준에서 매수하려고 했지만 누군가 큰 손이 한 명이 아니죠. 큰 손들도 여럿인데 다른 큰 손들이 이미 엄청난 매수세로 시장가 매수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장의 큰 손들은 따라서 시장가로 덩달아서 매수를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의지를 표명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소식에 이 경제적인 긍정적인 전망도 나왔죠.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스탠스가 나왔습니다. 사실상 금리 인하는 어차피 하반기로 갈수록 확정입니다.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것을 바로 정해진 일정이라고 하죠. 즉 재료가 정해진 일정은 어쩔 수 없이 그 스탠스에 맞춰서 이렇게 하반기까지 총 세 차례의 금리 인하를 시사를 한다. 여기에서 호재가 뭐냐면 원래는 두 번, 두 차례의 금리를 인하를 한다고 했다가 더 한 번을 늘려서 세 번, 세 차례의 금리 인하를 한다는 소식에 증시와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을 포함해서 모든 지금 시장들이 호재에 대한 반영을 하고 있고, 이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은 어느 곳도 수혜를 받아요? 부동산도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 하지만 부동산은 그렇게 극히 심하게 호재를 받을 수가 없는 게 이미 피피에프와 이 빚더미에 쌓여져 있는 채권과 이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부동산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미 주식시장이나 암호화폐 코인 시장으로 자산을 많이 옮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은 시장가로 던지려고 하는데 아무도 받아주는 사람이 없다. 즉 사주는 사람이 없어서 오히려 아파트라든가 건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 고통스러운 시간을 감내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요. 그 말은 반대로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코인시장이 이번 상반기부터 하반기까지는 one way로 상승장이 계속해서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여기서 그렇다면은 비트코인, 즉 일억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일 인당 천 개씩 보유를 하고 있는 암호화폐 큰손 투자자가 엄청나게 늘어났다. 그리고 투자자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천 개 이상을 보유한다는 것은 최소한 천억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 자, 이 천억이 개인 투자자가 절대적으로 아니라고 말한 이유는 천억이 있었으면 비트코인을 투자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자, 내가 개인 투자자다. 내가 일반 상식적으로 천억 있으면 뭐예요? 놉니다. 건물 몇 개 사놓고 뭐 투자금 조금 분산 투자해서 뭐 주식시장과 코인시장과 뭐 부동산 시장 해가지고 분산 투자로 재테크 조금 해놓고 나머지 뭐 현금 뭐 한 백억에서 이백억 가지고 평생 살죠. 이게 원래 일반 사람들의 생각인데 그냥 천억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건 바로 뭐다? 큰 손들이다. 왜 그러냐? 자, 비트코인 시장도 이제 뭐다? 세금을 내야 됩니다. 세금을 내야 된다는 말은 반대로 말하면 계좌가 이제 추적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 말은 암호화폐 시장이 원래 활발했던 이유는 세금 탈세를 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활발했는데, 자, 어차피 세금을 내야 되는 거, 그렇다면 자, 비트코인 시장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 아직 세금 법안이 도입되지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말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세금 이제 뭐 내야 된다, 뭐 이십일 퍼센트인가 뭐 이십삼 퍼센트 내야 된다라고 하죠. 하지만 이것을 각국 나라에서 이야기만 나오고 있지 도입이 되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도입되려면 아직 일 년에서 이 년 남았습니다. 그 말은 뭐다? 지금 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큰손 투자자들은 세금만 백억씩, 세금만 막 오백억씩 냅니다. 특히나 이런 대기업들 포함을 해서 많은 기업들조차도 세금을 엄청 냈는데 얘네들한테는 앞으로 일 년에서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뭐예요? 세금 탈세할 수 있는 루트가 생긴 겁니다. 이 루트 일 년, 이 년이라도 세금 탈세하면은 거기에 따른 엄청난 자금이 형성이 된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큰손 투자자들은 비트코인 시장으로 다시 달려들 수밖에 없다는 점. 그리고 비트코인은 뭐예요? 제도권으로 편입이 됐기 때문에 안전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뿐만이겠어요? 아니죠. 왜? 알트코인들도 이제 이티에프 상품과 이티에프 출시를 앞두고 있으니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바로 제도권에 같이 편입이 될 수가 있고, 여기에서 비트 시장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알트코인 시장도 같이 한 번에 날아가는 게 뭐가 있습니까? 맞아요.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사월달 이후에는 항상 매년 사 년에서 오 년 주기로 한 번씩 영앤리치가 탄생하는 그러한 반감기 사이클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흔히 알고 있는 뭐 원유띠라든가 뭐 강은호라든가, 물론 그 사람들이 매매도 잘하지만 어린 나이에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딱 이 시기도 맞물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기와 운이 따르지 않는다면 실력으로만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어요. 부자들도 타고난 이 시기와 따라주는 운이 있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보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비트시장은 뭐예요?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죠.
그 말은 뭐다? 우리는 사월 이후에 기회가 찾아오고 우리는 사월 이후에 기회가 찾아오기 전부터 미리 계획하고 준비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crypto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지금 비트코인 시장 그리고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지 앞으로 신고가를 달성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공개가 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리포트 보고서 총 일곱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리포트 보고서를 냈는데, 자, 저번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팔천구백만 원으로 가격대가 폭락을 하고 있을 때 구천만 원대가 깨졌을 때 제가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자신감 있게 말씀드렸던 이거보다 바로 이 메인에서 나왔던 리포트 보고서가 그때도 나왔었기 때문에 그때도 여기는 비트코인이 다시 일억 이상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전망의 리포트 보고서가 나와서 제가 이것을 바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저희 소통방에서 바로 공유를 해드렸었잖아요. 지금 또한 십오 분 전에 새롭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국 현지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와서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자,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요. 자, 비트코인 비티씨의 가격에 대해서 새로운 지표가 나왔고 그 새로운 지표로 인해서 새로운 최고점 신고가를 다시 경신할 수 있다라는 소식이 십오 분 전에 나왔습니다. 자, 이거 구천만 원 깨고 공포의 시장이었던 바로 사 일, 오 일 전에 팔천구백만 원을 갔을 때 그때 공식 사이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동일하게 똑같이 나왔죠. 그 말은 뭐예요? 다시 한번 상승이 찾아오고 이 상승은 우리가 한번 경험을 했었던 리포트 보고서이기 때문에 십오 분 전에 나온 이 공시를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 공시뿐만이 아니라 자, 여기 상단을 보시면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난이 있는데, 자, 먼저 비트코인 란에서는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골드, 에스브이, 비트코인과 비트코인과 관련된 코인들의 이 기관 투자자들의 리포트 보고서라든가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오고, 요 밑에 알트코인 카테고리 있죠. 여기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헌트라든가, 헌트 지금 플러스 십육 퍼센트 넘게 폭등하고 있고, 오늘 신규 상장주 코인이 하나가 있죠. 바로 이 멘트리라는 코인이 지금 육십구 퍼센트 넘게 폭등하고 있습니다. 자, 신규 상장주가 이렇게 폭등을 하면 같이 따라올 수 있는 코인들이 뭐다? 최근에 상장됐던 코인들이 다시 한 번 더 같이 동반 상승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업비트에 상장된 이 멘트리라는 코인이 급등하고 있다고 해서 따라 사지 마시고 언제 다시 하락을 할지, 재차 조정받고 다시 언제 상승할지는 기술적 분석보다는 여기 알트코인 카테고리에서 나오는 실시간 공시 내용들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밖에도 지금 하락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리포트 보고서라든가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 그러한 점도 나오고 있고, 그 왜 하락을 하고 있거나 왜 조정을 받고 있는지도 이렇게 보시면 나옵니다. 이더리움이 왜 다시 하락 가능성이 생기고 있는지 사 일 전부터 나오고 있고, 뭐 도지코인도 포함해서 에이다랑 그리고 솔라나는 지금 최고점을 찍고 나서 다시 새로운 신고가를 비트코인과 같은 추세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공시 내용들도 꼼꼼히 확인해 보시면서 여기 보도자료 들어가시면 기관 투자자들의 리포트 보고서나 투자 보고서가 나오고요. 여기 공시하다를 들어가시면은 해당 코인 기업의 씨이오나 임원진들이나 기타 기업의 경영진들의 실시간 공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공시하다 무조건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의 오너들이나 혹은 기업의 관계자들의 공시를 실시간으로 한 번씩 확인도 해보시고, 여기 오른쪽에 돋보기 모양 있습니다. 이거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직접 검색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리플이다, 아니면 뭐 이더리움이다, 혹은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아니면은 뭐 제이의 비트코인으로 불리는 스택스라든가 혹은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기관 투자자의 많은 리포트 보고서들이 나오니까 이러한 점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있죠. 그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코인명을 검색하시고 여기 왼쪽 돋보기 모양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실시간으로 줄줄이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공시가 계속 업데이트되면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시간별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확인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멘틀 같은 신규 상장주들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고수가 아니다 하시면 건들지 마시고, 만약에 내가 어느 정도 매매를 한 오 년 이상 했다 하시는 분들은 리포트 보고서 공시 내용 보시면서 대응을 하세요. 오히려 이런 날에는 멘틀이라는 코인보다 헌트라는 코인들이 더 잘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 공시 사이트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자, 이러한 공시 사이트는 영상 상단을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구오구 제 개인 연락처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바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리거든요. 그래서 문자 답장으로 공시 사이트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뭐다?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거고, 처음에 들어가시면 영어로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기 한국어 번역 있으니까 클릭 버튼 누르시고, 내가 만약에 피씨 컴퓨터가 아니라 핸드폰으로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으로 아이폰이든 삼성폰이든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공시 사이트가 또 한 곳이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원래 우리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만 소통방에서 알려드렸던 공시 사이트인데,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실시간으로 아홉 시간 전, 세 시간 전, 세 시간 전, 두 시간 전 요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실시간으로 시간별로 계속해서 뭐 이렇게 두 시간 전 이러면서 나오죠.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공시가 전부 다 실시간으로 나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미국 현지에서 나와서 특히나 여기는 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 뭐 예를 들어서 엑스알피다, 우리 리플이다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리플에 대한 공시가 계속 다발적으로 나오고, 뭐 이티에프 블랙록과의 이티에프 지금 출시 앞두고 있는 일정, 지금 이티에프 카테고리 클릭 버튼 누르시면 바로 나오고요. 특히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과 관련돼서 실시간으로 많은 에스이씨 측과 리플 측의 업데이트 공시문도 나오고, 여기 재판에 대한 소식 있죠. 여기 네 번째 칸에 여기는 법원 측에서 직접 공시문을 올려줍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나 혹은 법원 측이나 혹은 씨이오나 경영진들이나 기타 기업에 관련된 사람들만이 직접 공시를 올릴 수 있는 안전한 공시 사이트고, 여기 엑스알피뿐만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이티에이치, 이더리움이라든가 혹은 뭐 솔라나라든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한 코인들을 전부 다 검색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나오고, 특히나 오늘 신규 상장주로 상장을 한 멘틀이라는 코인 있죠. 그 코인도 정말 위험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나는 아 이거 꼭 투자해야 된다, 나는 만약에 여태까지의 손실을 많이 봐서 변동성이 큰 종목에서 어떻게 해서든 수익을 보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매수 버튼 누르지 마시고 여기 검색창에다가 멘트를 검색을 하셔서 실시간으로 나오는 공시문들을 보세요. 그러면 여기선 어떠한 것까지 나오냐면은 보유자의 물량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지갑 주소와 얼만큼 매수를 하고 있고 얼만큼 매도를 하고 있으며 실시간으로 수급에 대한 체크도 계속해서 공시문이 나오니까 이러한 점은 아무래도 단타 하시는 분들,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정보이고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검색을 하실 때 여기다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바로 영어로 덧붙여서 하는 키워드, 이 키워드를 같이 검색을 하셔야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었던 뭐 그냥 엑스알피, 뭐 비티씨, 뭐 이티에이치 이렇게 검색을 해도 많은 카테고리가 나오지만 그 코인명을 검색하실 때 플러스 뒤에다가 붙여야 되는 영어 키워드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붙여서 검색을 하시면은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도 받으실 수 있고 기업에서 직접 공시문이 올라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엄청난 빠른 대응도 하실 수 있고 미리 전망에 대해서 파악도 하실 수 있고, 저 또한 비트코인의 가격을 맞췄던 이유도 여기서 실시간으로 이 영어 키워드를 개입시켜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받고 이것을 저희 소통방에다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렸는데, 혹시라도 이 키워드에 대한 링크나 혹은 아까 카테고리 영어로 막 떴었잖아요. 이거 그냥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되거든요. 그리고 한국어 번역을 하면 알아서 카테고리도 아까 위 상단에서 엄청나게 수많이 나왔던 카테고리도 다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시다. 그리고 이러한 이 공시 사이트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 지금 천이백 명 이상이 존재를 하는데 저희 소통방에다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항상 무료로 공유를 해드렸었잖아요. 자, 그래서 상단을 보시면 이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고 해서 여기 오른쪽 화살표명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해당 공시 사이트부터 이 공시 사이트에서 어떻게 영어로 검색을 해야 되는지 그 영어 키워드에 대해서 열 가지를 전부 다 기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피씨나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혹은 메모장에 꼭 저장을 해놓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들어가셔서 항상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도 받으시고, 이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은 항상 이 공시 사이트에서 많은 정보에 도움을 받고 이렇게 수익도 보고 계시잖아요. 자, 여러분들께서 항상 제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많이 눌러주시고 항상 꾸준하게 한 오천 명 이상이 제 영상을 많이 봐주세요. 오천 명 이상 만 명씩 봐주시는데, 자, 이분들이 계속 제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맞아요. 제가 항상 이렇게 발빠른 정보들이나 소식들을 항상 무료로 먼저 도움도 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선행을 먼저 베풀기 때문에 선행을 베풀었을 때 따라오는 구독자 수 증가 그리고 좋아요를 많이 누르시는 거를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제가 먼저 도움을 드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보셨을 때마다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누르신다는 점, 그래서 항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에 대해서 무료로 도움을 드릴 예정이고, 혹시라도 지금 이렇게 제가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저희 이렇게 소통방이나 단체 톡방에서만 공유를 해드리는 정보에 대해서도 유심있게 한번 보시고, 제가 항상 아침이든 점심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중요한 게 있으면 그 링크 같은 거 띄워드리잖아요. 들어가셔서 한 번씩 체크해보세요. 확인하시는데 뭐 일 분도 안 걸리니까 일 분 안에 요약된 이 정보들만 있어도 아마 여러분들 수익을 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 자, 혹시라도 지금 천이백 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 아직 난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장을 한 분 한 분 이 해당 공식 사이트에 대한 링크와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단체 톡방에 대한 초대 링크를 같이 함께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자 답장으로 이 초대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이 천이백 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 자동적으로 입장까지 가능하시다는 점, 그래서 많은 분들과 이렇게 대화도 나누시고요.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는 정보들 항상 도움받으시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뭐라 그랬어요? 신규 상장주는 웬만하면 건들지 말자. 건들려면 정확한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정보들이 공식 사이트에서 나오지만 그래도 처음에 비상장에서 상장되면 갖고 있던 물량을 시장가로 던지는 세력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눌림대 하시거나 정확한 내가 정보를 알기 전까지는 그냥 차트만 보고 기술적 분석만 보고 하지 마셔라. 기술적 분석도 시장이 좋아야 하는 거지, 그리고 시장이 따라줘야 하는 거지. 제가 항상 말했죠. 돈을 버는데도 운도 따라줘야 되고 그 시기도 따라줘야 된다고. 아무리 매매 잘해도 시기와 운이 따라주지 않으면 그렇게 투자 시장은 호락호락하지 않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마지막으로 자, 지금 제가 구독자 수가 육만 명이 넘어가면서 이제 칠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눌러주시는데, 저 또한 감사함을 표하고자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을 일 인당 한 장씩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 인당 한 장씩 꽝이 없이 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또한 제가 아까 여섯 시까지 백칠십육 명에게 기프티콘을 오늘 또 드렸고요. 나날마다 드리는 게 아닌 이제 월말이죠. 이벤트가 조금 있으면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제 구독자 수 육만 명을 걸고 모든 분들에게 지금은 일 인당 한 장씩 꽝이 없이 드리고 있지만 이벤트가 종료가 되면 드리지 않으니까요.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영상 상단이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이렇게 기프티콘을 발송해 드리면서 커피뿐만이 아니라 스무디나 에이드나 티 종류나 사이드 메뉴로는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점심시간에 식사 대용, 끼니 대용을 하실 수 있는 디저트 메뉴들까지 전체 메뉴가 다 사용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 지점에서 다 사용 가능하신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 일 인당 한 장씩 받으셔서 아무 지점 매장이나 가셔서 뭐 내가 아침에 커피를 마신다, 퇴근길에 커피 한 잔씩 하신다, 혹은 점심시간에 식사를 하시는 분들은 디저트 메뉴 한 장씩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미 받으셨던 분들 어 기프티콘 진짜 주네 하면서 또 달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누누이 지금 또 말합니다. 중복은 안 됩니다. 받으셨던 분들은 한 장 받고 기존에 받지 못하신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기 때문에 일 인당 한 장씩 제 구독자 수 육만 명을 걸고 다 드려야 돼요. 이벤트가 끝나기 전까지는. 그래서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한테 조금 양보를 하면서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기존에 내가 아직 이벤트를 하는 줄도 몰랐다. 왜냐? 이 이벤트는 제가 항상 영상 끝에만 공개를 합니다. 왜? 이미 영상 보다가 중간이나 처음에 나갈 사람들은 뭐다? 제 영상을 다 뒤로 가게 하고 나갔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제 구독자거나 찐팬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고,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과 보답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전부 다 일 인당 한 장씩 지금 기프티콘 드리고 있으니까 스타벅스 기프티콘 받으셔서 한 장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나날이 가격을 회복하고 또 일억을 지금 돌파를 이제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일억 돌파하는 순간 이 자리를 유지만 해도 알트 시장 날아갑니다. 알트코인 날아가고 여기서는 누가 먼저 대빠꾸를 치냐, 즉 이티에프 출시를 먼저 누가 하냐, 혹은 여기에서 에스이씨와의 소송, 우리 리플에 대한 소송이 관건이죠. 공식적인 입장이 나오는 순간 순환 펌핑 엄청나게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세력들처럼 똑같이 저가 매수에 이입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나중에 고점 돼서 가격 올라가고 나서 고점에서 사면은 여러분들 일단 심리 상태도 지고 들어가는 거고 평단가도 낮아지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손익비가 엄청 안 좋아진다라는 점. 그래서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라. 시장은 대응이라고 하는 게 이런 게 대응이에요. 남들이 사기 싫은 공포에 떨고 있는 저가에 기회를 노리고 확실한 정보가 있을 때 매수를 해놓고 있다가 그게 공식화돼서 막 뉴스에 나와, 뭐 티비에 나와, 뭐 옆집, 앞집, 뒷집 아줌마 다 알고 있어, 뭐 저기 시골에 있는 할머니들까지 어? 뭐 비티씨, 뭐 엑스알피 사야 돼 이러면서 몰려들 때, 경로당에서 요즘에는 알트코인 이야기 한다고 하죠. 이제 진심입니다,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한테 웃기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요즘 추세는 시골 가면 경로당에서 비트코인 얘기를 하고 있대요. 그만큼 이렇게 어떤 소식이 찾아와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통장 잔고 다 꺼낼 때 우리는 그때부터 매도 시점만 천천히 타점 잡고 하나 두 개씩 입 벌리고 들어오는 개인들한테 던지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시장의 대응이라는 게 결국에는 뭐다? 세력도 고래도 투자자들도 전부 다 정보가 있어야 되고 그 정보에 따라서 대응을 하는 거다. 자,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